How this technology never ceases to amaze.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재 게임방입니다. 다시 챕터 4장. <clears throat> 챕터가 총 몇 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벌써 4장입니다.
I've been seeing these horseshoe-shaped pillars all the way up. Do they mark a path?
이정표? 그래? 놓치지 말고 가야지. 아, 좀 놓쳤다가 낭패를 봅니다.
I'm at the top of the mountain here.
그렇지, 산 꼭대기에 거의 다 왔는데 뭐 어마어마한 석상들이, 와,
Took me a while to get here, but the views are worth it.
지금 저거는 지금 보니까 개구리 같은 모습인데? 개구리 아닌가? 개구리 같은 모습인데 뭐 아닐 수도 있겠죠. 가서 좀 봅시다. 위에 무슨 이걸 만들어놨네. 그 밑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뭘 만든 건데 이게 뭐지?
They built all this just with pieces from the beached ship.
아, 배 조각으로 만든 거다.
Frank sure must be a real whiz.
프랭크가 만든 거네요. 자, 올라왔고 이거는 뭐냐? 이거는 뭔가
No power.
동력이 없다. 동력이 없다. 떨어지면 되나? 아, 안 떨어져? 와, 진짜 씨. 아, 그냥 떨어지자. 이거 뭐 얼마나 높다고 진짜. 그냥 하라는 대로 해야죠. 이것도. 아, 이거 진짜 올라오려면 완벽하게 해서 올라와야겠네. 이거 이렇게 천천히 이걸 안 누르면은 또 내려가질 않아. 아, 진짜 대박, 대박. 자, 오케이, 인정.
Harry's convinced the answer to illness lies inside that temple.
사원, 검은 액체와 노라의 병. 저 문을 열어야 된다. 저 문을 열어야 된다. 뭐 그것까지는 알겠어. 전설에 의하면 몇천 년 전 무라고 불리는 대륙이 무의 대륙.
Nakal? So this is like Atlantis, but in the Pacific Ocean, right?
거대한 돌고무조를 다양한 모양으로 되어 있지만 그중에서 특이한 다이아몬드 형태도 있다. 이는 마른 목걸이나 힌두교의 락슈미별과 같은 편이고 마른 몰골의 상징. 무의 대륙. 응? 무의 대륙이다. 무의 대륙 들어봤어요. 오르간의 소리를 재현. 거대한 스피커.
They built loudspeakers on top of this tower to reproduce the effect of the organ.
아, 이게 스피커다.
Very clever old pal.
아, 소리를 내서 문을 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카산드라인가?
His low spirits are obvious in this.
이쪽으로 이어지는데 이거 뭐야? 어?
Oh no!
아, 프랭크가 죽었어?
Frank died. Oh, Frank had a daughter named Evangeline. What a darling.
에반젤린이라는 딸인데 프랭크가 죽었구나. 프랭크 드레이튼.
More.
동력이 부족하다. 자, 동력이, 아, 이 터빈으로, 그쵸? 저 터빈으로 이 물이 떨어지는 거를, 아, 이게 여기 오질 못하는데? 물이? 어? 자, 뭐가 기록됐어. 이거 모양이 이쪽으로. 일단은 뭐 그렇고, 일단은 그렇고, 이거 뭐야? 아, 스피커. 어? 여기도 있네? 일단 뭘 눌러야 할지 모르니까 저건 일단 패스. 이쪽으로 올라왔죠. 어? 뭐야? 아하, 여기도 있구나.
Heavens, looks like a rock slide crushed all the tents.
자, 됐고, 됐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어제처럼 늦게 놀아.
Oh, <laughs> oh dear.
주인공이야?
Oh, I'm sorry, but art has never been your thing, old pal.
주인공이구나. 덴버 대학교. 뭐 그렇다 치고. 오. 자, 저 석상이 이제 3개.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다.
I'm not sure if Harry ever got to read this note.
당신이 부인을 사랑하는 것도 알고 있어요. 부탁이니 제발 그녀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세요. 이것은 죽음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 당장 떠나세요. 카산드라는 당신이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설득할 겁니다. 그녀는 특종을 얻는 데만 관심이 있어요. 그녀가 하는 말은 듣지 마세요. 저에게 더 이상 힘이 남지 않아요. 미안해요. 안녕, 프랭크. 프랭크가 마지막으로 쓴 내용 같죠. 그 주인공의 남편 에드 해리한테, 에디 해리 맞나? 저 위에 뭐가, 어? 저 위에 뭐가 있네. 아, 저런 모양. 저런 모양. 저런 모양. 지금 물이 왜 저기서만 나오지? 뭐 그렇다 치고요. 이것도 본 거. 어? 아니네. 자, 4개. 지금 저 4개의 위치가 저 네 개가 저 위에 있는 네 개인데, 요거. 아! 아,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자, 일단 이거 보죠. 요거. 얘는 지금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니까 요거. 요거는 오른쪽을 열고, 요거를 열고, 그쵸? 그리고 얘는 위에를 열고, 얘는 아래, 아래, 아래. 근데 이거는 지금 할 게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느낌에. 얘는 아래. 그리고 이게 무너진 거구나. 이게 왼쪽. 맞나? 그렇지.
Did these stone columns just vibrate?
어?
Amazing! The hatches are opening.
해치가 열리고 있다. 아, 됐고. 이거 돌아오고 있어. 오케이, 돌아오고 있어.
Now the wheel is moving.
바퀴가 움직이고 있고, 그러면 기어 하나하나씩 넣으면 되겠죠? 자, 일단은 맨 왼쪽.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내리고, 이게 맞나? 돌아가고요. 이걸 해서 연결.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진짜. 하고.
Huh, that was easy.
자, 쉬운데? 그래, 쉬워. 이렇게 내리면, 어? 야, 이거 돌아가잖아. 아, 이거 뭐야, 이거.
These buttons seem to adjust the amount of energy that goes through the turbine.
터빈으로 전달되는 에너지를 조절한다. 아, 이걸 다 오픈하면 되는 거네. 누르면 옆에 있는 것까지 다 해서 같이 켜지네요. 그러니까 반전되는 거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요거만 켜지고, 이렇게. 이거는 어? 야, 좋아.
That should give the turbine some energy.
와, 오늘 왜 이렇게 잘 되지? 아, 이렇게 기분 좋지. 내리고, 내리고요.
Right, I did it.
아, 지금 한 23분 됐는데, 챕터 4는, 챕터 3은 진짜 어려웠어요, 진짜. 그래도 어떻게 꾸역꾸역 했죠. 자, 해서, 키고,
Oh, what? Did I do something wrong?
응?
Come on, work. Come on.
이렇게 챕터 4가 끝난다고? 뭐야?
Now what?
갑자기
What's happening this time?
사막 같은데?
Where am I?
챕터 5는 아니겠죠?
Find some shade before I dry
말라버리기 전에 그늘을 찾아야 된다. 그늘.
The horseshoe-shaped pillar.
말굴 모양의
And that diamond shape again. Is that a house?
그냥 딱 봐도 집이지. 저게 뭐야? 여기 물이 있고
That's not a house. That's our house in Englewood.
앵그르두에 있는 우리 집이다. 어?
Am I dreaming?
바닷속인데?
Or am I just losing my mind?
뭐야 이거?
That's our mailbox, too. Harry? Are you home?
뭐야?
Harry, are you...
어? 이거 눌러볼까?
The Everhart twosome.
아, 그런
My mother's music box. Yet again.
뮤직박스가 또 있고.
Cousin Robert? But I don't have any cousin.
사촌 로버트. 자, 일단 보죠. 뮤직박스 이거 뭔데 이게? 뭐야? 어? 인어공주네?
What a sweet melody.
인어공주다. 응? 자, 이렇게 해서 4장이 끝난다? 4장은 너무 쉬운데? 아니, 아직 안 끝났을 수 있죠.
Ah, what was that?
그치?
Another vivid dream?
4장이 이렇게 짧을 순 없어.
And my music box again, but it wasn't broken anymore.
사다리로 떨어진 거야.
I'm not going back up there. I might not be daring, but I...
그렇지. 가자.
응?
I haven't sung since I got sick.
아, 그 뮤직박스 노래 음을 부르겠다?
But let's give it a shot.
설마.
That was quite a show.
와우. 가능? 이렇게 성공?
I wish I could write something else, but a long time ago I promised you I would never lie to you. So here goes. There is no cure for your illness.
당신의 병에는 치료법이 없다.
What you carry in your blood is changing, and it will keep changing you until it's done, whatever that means.
당신의 피 속에 있는 것이 당신을 변화하게 하는 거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당신을 변화시킬 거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뭔데 그게?
There is nothing we can do to stop it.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My dear old pal, partner, the love of my life, I'm so sorry.
나의 오랜 친구, 나의 파트너, 나의 일생의 사랑, 미안하다. 이 주인공, 여자 주인공의 몸속에 있는 피가 변화시키고 있다는 얘기인데
I've made so many mistakes. All those deaths because of me. Frank, DeWitt, Roy.
그게 그 검은 액체라는 뜻인가?
All for nothing. Maybe Te Aroha's right. Maybe.
What did you do, Harry?
그래?
Where are you?
편지의 끝을 내진 못했어요.
I know for sure that you didn't go back home, so
변화, 진화.
This one was easy, I think.
what do I do now? Are you still on the island? I have to find you.
변화, 진화라는 뜻이고, 어? 이거 뭐야? 피자국인데?
Someone punched the wall so hard that they bled.
주먹으로 내리친 거다.
Was it you, Harry?
자, 요거하고 요거가 영원한 생명. 그렇죠. 요거와 요거 그림이 합쳐지면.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는 수중동물. 액체 생명 요거고. 이게 필연적인 운명의 변화. 요게 요거하고 요거. 그다음에 신의 피는 뭐야? 이게 어떻게 나오지? 이 모양이? 이게 동그란 게 들어가려면 무조건 이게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요거. 그 다음에 짝대기 두 개가 이거하고 이거? 아! 세 개가 필요한 것도 있다. 아, 아닌데. 세 개, 이거 다 세 개인데. 이게 뭐야?
아! 자, 이 변화 얘는 하나만 쓰이죠. 지금 여기서 하나만 쓰이니까 여기 하나. 얘는 가운데 짝대기니까 하나, 두 개. 그럼 두 개 쓰이고, 지금 얘 모양은 하나, 둘, 세 개 쓰이니까 이렇게. 얘 모양은, 이 모양은 여기, 여기, 여기 쓰이니까 이렇게 세 개. 아, 그렇게 위치를 갖다 놓으면 되는구나. 1, 2, 3, 4 해야 되는데. 일단 얘는 잠깐만, 이게 요 동그라미 모양하고 요거하고 뭔가 이상한데? 얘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있죠? 옮겨볼까 한번? 자, 얘가 얘를 어디로 와야 되냐면 여기 2번으로 와 있어야 돼요. 여기 2번으로. 아, 그렇게 하나 보다. 그렇지, 그렇지. 2번으로. 자, 여기가 위니까 자, 요거의 우측, 요거의 우측, 요거의 우측으로. 그럼 요거의 우측에 얘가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뭐 아무튼 가보죠. 이거 맞나? 아, 맞아. 얘 맞고, 이거 맞고. 얘는 하나, 둘, 셋. 우측에만 없어. 우측에만. 우측에만 없어. 우측에만. 누르는 거 아니지? 우측에만 없어. 우측에만. 얘가, 얘. 우측에만 없다. 이렇게 하면 우측에만 없죠. 이걸 딱 돌려보면은 됐고, 얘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니까 왼쪽 아래에만 없어. 왼쪽 아래에만. 왼쪽 아래. 그치, 이거.
This is the right combination.
어? 오케이. 아, 그렇지. 뭐야?
A broken liquor bottle.
술을?
Is this Harry's? He hates booze.
아니, 사장이 또 긴데요? 좀 일사천리로 깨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도 안 끝났어?
Those are drums of some sort.
드럼?
Oh, no, not again. I can sing, but I'm awful when it comes to playing music.
가운데? 응?
음?
Oh, no, not again.
음, 음, 음. 이건 알지. 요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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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Oh, I screwed up.
아! 이거구나. 아, 진짜, 씨. 아닌 것 같아.
Oh, no, not again.
아, 씨. 다시. 자.
How this technology never ceases to amaze.
오케이. 이거 뭐냐? 와, 뭐야. 이게 뭐야? 응?
Harry said it didn't work for him, so it shouldn't work for me either, unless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my hand. Anyway, Nora, you know what you've got to do.
야. 어?
My hands. Look at my hands. This is definitely not a dream. And I'm starting to doubt the others were dreams too.
아니, 이게 4장이 마지막인 거야? 보통 시작하면 5장 이렇게 나오지 않나요? 아니네. 5장이구나. 자, 5장입니다. 예, 4장까지 끝냈고요. 52분이 걸렸네요. 근데 5장부터는 갑자기 이런 모습으로 한다고요? 오, 좀 충격적인데?
아무튼 4장의 퍼즐은 그 3장의 퍼즐만큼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근데 그런 건 좋네. 퍼즐이 그냥 간단하게 뭐 조사해서 확인하고 유추해서 하는 거, 그런 거 말고도 지금 보면은 좀 전에 했던 것처럼 그 음악을 이용을 해서 음을 듣고 그 음대로 치는 거. 물론 이제 전 한 대여섯 번 실패를 한 것 같은데 좀 더 이제 뭐 절대음감이라든지 아니면 음을 잘 기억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쉽겠죠. 근데 저는 좀 어려웠어요. 그 음이 그 음 같고 그래가지고. 근데 그렇게 다양한 퍼즐이 있다라는 부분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미스테리한 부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도대체 결말이 어떻게 되려고 이러는지 잘 모르겠네. 예, 아무튼 굉장히 미스테리한 내용입니다. 근데 다만 이 주인공의 어떤 출생의 비밀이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드네요. 알고 보니 얘가 뭐 할머니 때부터 전해 내려오는 그 뮤직박스, 그 뮤직박스의 음을 이제 노래를 불렀더니 문이 열리고, 그렇게 보면은 약간 이제 이 노라라는 이 주인공의 이 핏줄이 그냥 보통의 인간이 아니라 뭔가 아까도 봤지만 인간이 어떤 검은 물을 받아가지고 그 검은 물에 의해서 약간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영원한 생명을 가진 어떤 인어공주 아니면 수중생물 뭐 요렇게 변화가 돼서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처음에 봤을 때 뭐 마치 여기가 내 집인 것 같다, 물속이, 그런 얘기도 있고 한 거 보면은 반대로 어떻게 보면은 물고기였는데 어떤 그 검은 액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인간으로 변화된 거 아닐까? 뭐 이런 또 생각도 해보네요. 뭐 그거는 뭐 스토리를 깨다 보면은 좀 나오겠죠. 일단은 점점 미스테리로 빠져들긴 들지만 그래도 중간중간에 이제 노트라든지 뭐 과거의 기억 이런 거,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제 환상으로 보이는 내용들을 보면은 조금씩 노라 이 여자의 어떤 자체적인 어떤 그 출비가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뭐 그거는 뭐 더 깨봐야 알겠죠. 근데 일단은 그 3장에서의 퍼즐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4장은 좀 걱정을 했었는데 1시간 안 되게 지금 한 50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네, 그럼 다음에 5장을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총 몇 장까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걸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느낌에. 네. 5장이나 6장 정도면 끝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일단 하루에 하나씩 그 퍼즐을 깨면서 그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요. 다음 플레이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재게임방이었습니다.